안녕, 카스 친구들. 오늘 제가 만들 칵테일 이름은 루돌프 티니예요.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방법이 우선 나와 있어요. 칵테일 글라스가 여기 있고, shake, shake it, shake it. 그리고 체리 초코 스틱. 네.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거두절미하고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게 칵테일 아닌가요? 보드카 25ml. 보드카. 네. 보드카. 죄송해요. 25ml, 20. 자, 25라고 칠게요. 네, 지루하신 거 알아요. 하지만 조금만 기다리세요. 보드카를 타고 헤이즐넛 리큐어. 어머, 누가 친절하게도 여기다 놨네? 15. 반만 넣으면 되지 않을까. 오늘 오신 손님 중에 굉장히 아름다운 고객님이 계세요. 저랑 안지는 한 8년 됐고요. 우리 병원 손님이었어요. <laughs> Milk? Oh, come on, milk. 15ml. Good smell. <laughs> Oh, 20ml. 아, 당 떨어지니까 블루베리 하나 먹고. 시럽을 넣을 거예요. 15 넣었어요. 10은 너무 그래서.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걸 뭐라 그러지? 네, 여튼 섞어볼 거예요. 음악이 너무 고전적이네요. 제가 실수한 것 같아요. 네, 별 수 없죠.
잘한다.
<laughs> 네, 새는 것 같아. 이놈의 집구석 제대로 땡겨. 네, 자, 루돌프티니 한번 먹어볼까요?
색 이쁘다.
색깔 고와 마법의 물방울. 자,
이쁘다.
그림과 똑같아요. 자, 한 잔 마셔볼까요? 자, 아, <laughs> 아, 이놈의 거 이거 떨어지네.
감사합니다.